10월 8일 화요일입니다. 새벽 깨우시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귀한 교우님들을 환영합니다. 새벽에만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찬송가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함께 부르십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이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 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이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은 호세아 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발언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벳아웬에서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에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나타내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그 이름은 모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저의 이름은 장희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마 제 이름을 지어주시기까지 수없는 고민을 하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이름에는 그 사람을 향한 숨은 뜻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아버지께서는 제가 태어나시기 전 당신이 바라시고 소원하시는 그 염원을 담아 이름처럼 자라기를 간절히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본래 제 이름에 가진 뜻이 이렇습니다. 빛낼 장, 빛낼 희. 아버지께서는 자신이 자라왔던 어렵고 힘든 날을 뒤돌아보시며 아들만큼은 이 세상 가운데 큰 사람이 되어 세상을 밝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제 이름을 장희라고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간절히 원하셨던 그 바람은 오래가지 못하였습니다. 부푼 마음으로 아들이 이름이 적힌 한자를 들고 구청을 찾아가 출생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출생신고를 도와주시던 그 직원이 제 이름을 빛낼 장, 빛낼 희로 등록하지 않으시고 막을 장, 빛낼 희로 제 이름을 등록하셨습니다. 때문에 제 이름의 뜻은 한순간에 온 세상을 품고 밝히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빛을 막아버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뒤늦게 하시고 정정 신청을 하셨지만 이미 늦었다라는 답변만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저는 부모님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제 이름을 잘못 올린 이 구청 직원이 참으로 원망스러웠지만 저는 곧바로 다짐했습니다. 내가 빛나지 않아도 된다. 나무의 그늘처럼 뜨거운 세상의 빛을 막아주는 사람이 되자 라고 말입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했던 이유는 사람에게 주어진 이름은 나, 이 나라는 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자녀의 이름을 지어본 부모라면 제가 들은 이야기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일이 되어집니다. 제 아들 온유도 그렇습니다. 이 온유라는 이름에는 저의 신앙적인 결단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어그러지고 나만 아는 이기적인 이 세상 가운데 우리 온유는 그 이름대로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닮아 온 세상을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이름을 온유라고 지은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에게 주어진 이름은 그 한 사람을 향한 귀한 뜻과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 이름에 따라 살기를 원하며 그 이름처럼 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들만의 소망이 아님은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름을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통하여 사명을 더하시고 그 이름을 통해 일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주인공 호세아도 이와 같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호세아를 선지자로 부르셨으며 그를 사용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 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을 벌하시기로 작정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는 그 죄를 지었기 때문이었습니다. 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음행과 음란이 그 속에 가득했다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호세아, 즉 구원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들이 선지자 이 호세아를 통하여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그들의 있기를 간절히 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은혜를 더하시기로 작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작정하심 속에서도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의 말씀 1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사장이던 왕족이던 백성이던 신분에 상관없이 듣고 깨닫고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이처럼 구원이라 함은 듣고 하나님에게 돌아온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대가 없는 은혜 되어집니다. 때문에 북이스라엘 백성은 호세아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리고 호세아가 선포하는 말씀을 전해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귀가 닫혀 있었습니다. 또한 마음도 닫혀져 있었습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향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수없이 외쳤지만 그들은 모든 것이 닫혀져 있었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귀가 닫히고 마음이 닫힌 그들과 우리는 어떻게 하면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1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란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주어진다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호세아, 즉 구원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여기서 호세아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아, 예수라는 이름은 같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오늘날 우리가 구원을 누릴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은 듣고 깨우치고 죄를 뉘우쳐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할 때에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전적인 회개와 중생의 은혜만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귀한 새벽, 우리 모두 마음이 열리고 귀가 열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는 하나님, 귀한 새벽 우리를 예배당으로 불러주시고 하루의 첫 시작을 예배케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살게 하시옵소서. 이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게 하시옵소서. 나의 인생의 주관자 되어주시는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대상자를 보내주시옵소서. 근 한 사람의 영혼을 위해 애통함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귀한 복음, 호세아 구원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호세아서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주님의 놀라우신 섭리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계획과 판단은 썩어 없어질 것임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 되어지게 하옵소서. 세상의 헛된 소망을 품지 않게 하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시는 놀라운 승리의 소망만을 품게 하시옵소서. 늘 깨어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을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가정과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갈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자녀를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종의 자녀 되어지게 하옵소서. 세상의 작전을 세우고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놀라우신 계획하심과 뜻을 구하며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킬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모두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브로커 아프리카 선교대회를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던 귀한 선교대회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교를 잊지 아니하고 가는 선교와 보내는 선교를 감당하는 귀한 호산나 교회 되어지게 하옵소서. 선교의 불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선교사님 관광으로 모십니다. 좋은 시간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